자, 대망의 4쿼터. 이영교 선수 다시 들어왔어요.
예.
그쵸?
걸출한 스코어러죠.
네, 이거 안 들어오면 힘들긴 해요.
예. 아래를 봤는데, 오!
우와, 받았는데, 야, 예측했어요. 줄 곳은 여기밖에 없었다.
예. 예. 자, 24번에 문종현 선수.
네, 네, 좋았습니다.
팀장님일 겁니다.
와, 홍인호 그 와중에 하나.
진짜 얄밉네요. 상대팀 입장에서 홍인호 대단합니다.
와, 네. 김재영이 지금 힘들어서 확실히
하려고 게임이 좋았는데.
김재영이 힘들어서 지금 집중이 살짝 흐트러졌어요.
예. 뭐 있어요. 자, 홍인호.
저 뭘까요?
예.
B인가요?
자, 뭘까요? 이영교.
영규가 아하, 일단 공격 리바운드 가져왔고
리바운드 정지강. 네. 사실 시간은 뭐 아직까지는 SYBC의 편이기 때문에.
그쵸. 오펜스. 아, 24번 누구죠?
문종현 선수인데 아마 이제 팀장님인 것 같거든요.
아니, 오, 좋은 활약 보여줍니다.
예.
아까부터 리바운드, 뭐 수비 좋습니다.
예.
자, 지금 분위기 왔죠?
자, 문종현.
이야, 문종현이 잘 어떻게 해줬고, 우와, 파울이라도 떼내나요? 문종현!
야!
와, 언제 페인트 존을 벗어났다 들어와서 또 여기 왔나요?
야! 야, 문종현 선수.
야, 와, 예, 몰라요.
방금은 기가 막혔는데요? 예. 자, 다시 갑니다.
경기력 너무 좋습니다, 광주 팬텀.
SYBC 정지강이 반대 홍인호에게 찬스가 왔는데 놓쳤고요.
왔는데, 야, 강창모, 아하.
자, 강창모. 아, 홍인호 애가 탑니다. 원래 홍인호 선수가 오픈슛은 굉장히 확률이 좋거든요.
네.
예.
팬텀 14번 파울 샷입니다. 이번엔 S.
자, 예, 장현민 선수
아, SYBC 하나씩 있나요?
아까 B였는데, 예.
아까 B였는데 지금 S니까 SYBC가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창이랑 공으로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예.
<laughs>
자, 여기서
어. 홍인호, 야, 여기였네요.
홍인호, 어허, 정지강이죠.
야, 여기였네요.
오늘 정지강은 근데 경기 내내 활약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네.
예.
모나지 않았어요. 쌓였어요. 이야, 그쵸.
자, 일단 한번 지켜냈고요. 자, 마재님께서 영규 부상이라더니 잘하네.
네. 네, 잘해요.
잘해요. 이영규 역시.
네.
자, 서상현은 확실히 홍인호가 마킹을 하고 있는데,
아하. 이게 진짜 아까 말했던 아울스전에서 김재영의 그 체력 부담이 지금 진짜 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때 미리 조금 했으면 진짜 이 경기도 노려볼 판데, 네, 너무 힘들어 보여요.
예, 김재영 선수가 지금 많이 힘들어요. 예.
홍인호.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이영교 원투를 밟고, 와우!
우와, 오, 야.
자, 이영교 오늘 확실히 좀 섹시하죠?
네, 방금 그 전태풍 드리블 앞에다 던져놓는 드리블.
예. 네, 좀 느낌 좋아요.
네, 좋았어요.
예. 이영교 선수. 이영교도 못하는 게 뭘까요? 공부도 잘하고. 자, 이세서 술 한번 먹어봤는데 술도 잘 먹고, 농구도 잘하고, 몸도 좋고, 여자친구도 있고. 킹 받네요.
네, 뭘까요?
예.
뭐 남들이 모르는 단점 하나씩은 꼭 있겠죠.
예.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맞아요. 제가 이영교 선수보다 라면 두 봉지 더 먹을 수 있어요.
아, 뭐 그것도 이영교 선수, 예, 그렇죠.
제가 압살할 수 있어요. 예, 압살할 수 있어요.
뭐 라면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가능하잖아요.
예, 이영교 선수가 조금 대식가일지언정 제가 그것만큼은 안진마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저를 밥까지 말아먹는다는 점.
격이 다르네요.
예.
그렇죠. 170이 아무리 높게 뛰어봤자 190이 그냥 손 들고 서 있는 거에.
그렇죠. 뭐 그런 느낌이죠.
예.
예, 예. 이영교 선수는 라면을 끓일 때 2분 안에 끓일 거예요. 왜냐면 1리터 이하 할 거거든요. 전 1리터 끓여야 됩니다, 물을.
아하하.
예.
아, 오래 걸리는.
예. 격이 다름을 또 보여주는 거죠.
네.
말하면서 슬프네요.
<laughs>
자, 체육관이 좀 정리된 것 같고요. 이영교가 two shot을 준비 중입니다. 팬텀의 에너지가 상당해요. 그래도 아직까지 이영규 선수가 두 개 다 넣어줘야 돼요.
네.
확실하게 넣어줘야 됩니다, 지금.
그쵸. 어이구, 빨랐어요. 박스아웃 중요해요. 지금 딱 집중력 흐트러져서 리바운드 딱 뺏길 타이밍이거든요.
예.
박스아웃 중요합니다.
이영규 2구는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넣어줍니다.
예.
뭐 집중할 것도 안 만들어주네요.
그렇죠. 다시 8점 차.
야, 자, 이 점수차가 안 좁혀지네요.
예.
서상이 좀 더 미쳐야 될 것 같은데.
서상현이, 예, 홍인호가 들어온 뒤로 계속 가드들이 귀찮게 하면서 서상현에게 오픈을 지금 주면 안 돼요.
맞아요.
오, 여기서 오!
오, 문종현, 와! <coughs> 와.
문종현! 자, 벤치에서 엄청난 환호성이 나오고 있고요.
와, 문종현 지금 폭풍 4득점.
문종현. 예, 아.
다들 수비 가운데 보고 있어요. 와.
대단합니다. 문종현.
자, 저 도와줘야죠. 야, 저거 한 발 더 뛰는 농구로 지금 수비를 해내겠다는 건데 강창모한테 네, 이영교, 아, 길었어요.
네. 자, 결국 여기인데 피딩이 나오겠죠? 열렸나요? 이영교! 아, 높습니다. 강창모.
자, 20, 아, SYBC 파울인가요? 아, SYBC 파울.
강창모의 파울이 불렸군요. 22거든요, 손가락이 지금.
네.
예. 예, 이상재 감독님이 웬만하면 다 넘어가시는데 이거는 못 참죠.
이상재는 자,
예.
네.
자, 역시 명장입니다. 예, 정확한 오다가 정확하죠. 예. 존나 배고파. 다리가 저려.
<laughs>
아, 칼로리가 모자라.
아, 살짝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 같아요.
아.
자, 어쨌든 좋은 박스아웃에 이은 파울이 나왔죠.
네. 자, 박동준님께서 영교 개그가 재미가 없어요.
아, 예.
찾았습니다. 이영교의 단점.
단점 재미가 없다.
재미가 없네요. 다 가졌는데 재미가 없다고 박동준님이.
단점, 예.
예.
농구는 재밌게 하지만 본인은 재미가 없다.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노잼맨이라는 거죠. 예.
예.
다행이에요. 이영교 선수가 완벽하지 않아서.
그렇죠.
예. 자, 갑니다.
자,
자, 여기서 코너 서상현을 오!
오, 서상현 찾아주나요? 우와, 설마?
예.
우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예, 방금은 컨테스트가 거의 진짜 끝까지 가가지고.
네.
예. 자, 최영수 다시 나왔는데 이재원 항상 이재원 많이 걸고요.
<coughs>
최영수.
최영수 오래 치다 들어왔는데? 야, 최영수.
와, 역시 수발레, 예, 유연하거든요.
오래 쉬다 들어와서 이렇게.
예.
자, 네, 파스 냄새가
자, 여기서 파스 냄새와 함께, 예.
왜 뭔가 좋게, 안 불렸어요.
엄청 센데요.
오, 유파울.
자, 한 번에 흐름이 넘어가겠네요.
네. 팬텀 11번 파울 아웃입니다.
자, 강찬영 선수가 이 유팔과 함께 퇴장이네요.
저 템포를 이제 늦춰라.
2구 들어갔습니다. 역시 이영교 정교합니다. 자, 2구마저 넣어주면서 팬텀이 엄청난 추력으로, 예, 쫓아가 봤는데 이제는 조금씩 벅차지는 것 같아요.
자, 이구마저 들어갑니다.
힘이 붙이고 있죠.
네. 사실 좀 안타까웠던 그 순간순간들이 이제 생각나잖아요.
예.
주마등처럼. 그쵸. 시작해.
<clears throat> 최영수가
최영수, 와.
뭐죠? 최영수 쉬다 와서 갑자기.
예.
아, 저는 홍인호 선수가 좀 아쉬울 것 같아요.
팬텀 14번 파울 아웃입니다.
예. 이렇게 되면
어이구, 어떻게 되면은 4명이서
딱 5명이네요. 예.
이제 5명.
부상당한 선수 돌아와가지고, 예, 5명이었는데, 최영수도 활약이 좋습니다.
아, 맞네요.
예, 수발레.
네. 지금 저게 오, 게임 체인저예요.
저 친구, 예, 매력적인 친구거든요.
네.
예. 하여튼 못 넣을 거예요. 예.
그렇네요.
<laughs> 전 알고 있었어요.
네.
왜냐면 이제 마음이 따뜻한 친구거든요. 예. 자, 여기서 공은 최영수에게, 야, 최영수가, 자, 이영교의 마무리까지.
네, 뭔가 와하.
야, 이렇게 되면 또 MVP 누굴 줘야 되죠?
저는 최영수가 맞을 것 같아요.
최영수가 게임 좀, 예, 클로징을 했다.
마지막에 그 연속 득점이랑
예, 뭐.
마무리.
자, 안중원님께서 개미형 나이스. 예.
개미.
좋아. 오, 리바운드 정지강.
오. 이거 파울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전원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 SYBC.
예. <clears throat>
정지강.
이상 최영수가 아하.
서상현 계속 뛰어요. 서상현 아직도 뛰어요. 와, 골대 옆에 있네요, 그냥.
와, 유려합니다. 엄청나네요, 서상현.
네.
진짜 그 초반의 평가가 말도 안 돼요. 안 들렸나요? 예.
자, 지금 SYBC 타임아웃은 아마 이제 멤버 교체를 위해서 부른 타임아웃 같고요.
<coughs> 그렇죠.
스코어는 51대 38인데 이제 더 이상의 추격은 팬텀에게 남아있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변수는 없어 보여요.
예. 24번의 신동진 선수도 준비하고 있는데.